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배우 고현정 씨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명작 드라마와 영화에서 깊은 연기를 보여주며 믿고 보는 배우라는 수식어를 얻은 고현정 씨. 그녀가 최근 공개된 자산 규모와 함께 2025년 5월 출연료까지 밝혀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그녀는 지금 어떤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한 달에 얼마나 벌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하나씩 살펴보시죠. 고현정은 1971년 3월 2일에 태어나 1989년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에 출전하여 미에 선발되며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미스코리아를 계기로 연예계에 입문한 그녀는 단정한 외모와 차분한 이미지로 광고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다. 본격적인 연기 활동은 1990년대 초부터 시작되었고 곧 그녀는 당대에 주목받는 신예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고현정의 배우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1995년 방영된 드라마 모래시계였다. 이 작품에서 그녀는 주인공 혜린 역을 맡아 섬세하고 깊이 있는 감정 연기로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지지를 얻었다. 모래시계는 한국 드라마 역사상 손꼽히는 명작으로 평가받으며 고현정 또한 이 드라마를 통해 국민 여배우로 떠올랐다. 이후에도 그녀는 꾸준히 다양한 작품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주었다. 여왕의 교실에서는 냉철하고 권위적인 교사 마여진 역을 맡아 기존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엎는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고, 디어 마이 프렌즈에서는 노년을 앞둔 여성들의 삶을 그리는 섬세한 드라마 속에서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다시 한번 연기력을 입증했다. 한때 고현정은 국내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배우 중 한 명으로 알려졌으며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작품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믿고 보는 배우로 평가받았다. 오랜 시간 동안 스캔들과 공백기를 겪기도 했지만 매번 복귀할 때마다 뛰어난 연기력으로 호평을 받으며 건재함을 입증해왔다. 현재까지도 고현정은 자신의 연기 철학을 바탕으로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견 배우로 자리 잡고 있다. 고현정은 오랜 연예 활동을 통해 상당한 자산을 축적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부동산 분야에서 눈에 띄는 투자 성과를 보이고 있다. 먼저 그녀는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부동산의 가치는 현재 약 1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 강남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유한 지역 중 하나로 해당 아파트는 탁월한 입지와 최고급 시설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주거지로 평가받고 있다. 또한 고현정은 수도권 외곽의 양평 등지에 위치한 별장 형태의 휴양용 주택도 소유하고 있다. 이 별장은 자연 친화적인 환경 속에서 프라이버시를 보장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그녀가 일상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로 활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더불어 그녀는 상업용 부동산 투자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수익형 건물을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와 같은 건물은 임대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자산으로 연예활동 외에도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이처럼 고현정은 부동산을 중심으로 다각적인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며 경제적 안정성과 자산 증식 모두를 이뤄내고 있다. 고현정은 부동산 외에도 다양한 투자 및 사업 활동을 통해 막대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우선 그녀는 한때 뷰티 브랜드를 운영하거나 화장품 관련 사업에 참여한 이력이 있으며 자신의 이름을 건 브랜드의 일정 지분을 보유했거나 직접 경영에 관여한 것으로 전해진다. 연예인으로서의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그녀의 뷰티 브랜드는 런칭 초기부터 화제를 모으며 안정적인 수익을 올린 바 있다. 또한 고현정은 연예산업 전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일부 엔터테인먼트 기업에 투자했거나 협력 관계를 맺은 사례도 존재한다. 더불어 상업용 부동산 외에도 다양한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안정적인 장기 수익을 도모한 것으로 보인다. 금융자산 측면에서도 그녀는 다수의 주식과 대규모 예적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한 자산 운영을 해오고 있다. 그 외에도 고현정은 고급 외제차, 명품 컬렉션, 예술작품 등 고가의 실물 자산을 다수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며 이는 단순한 소비를 넘어 자산 가치가 있는 컬렉터 수준의 수집으로 평가된다. 이러한 다양한 분야에 걸친 투자와 자산 관리 덕분에 고현정의 총 자산은 약 250억 원에서 300억 원 사이로 추정되고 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인기 있는 배우를 넘어 뛰어난 자산가이자 사업가로서도 성공적인 삶을 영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2025년 5월 기준 고현정은 다양한 수입원을 통해 막대한 월 수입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우선 그녀의 주된 수입원은 여전히 연기 활동이다. 최근 드라마에 출연 중인 그녀는 회당 약 8.000만 원에서 1억 원에 달하는 출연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한 달에 2에서 3회차 분량의 촬영을 소화할 경우 이를 통해 약 2억 물결표 3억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 두 번째로 고현정은 광고 및 브랜드 모델로도 활발히 활동 중이다. 특히 뷰티와 패션 분야에서 프리미엄 브랜드의 전속 모델로 활동하며 한 캠페인당 5억 원에서 최대 8억 원에 달하는 광고료를 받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를 기반으로 이번 5월에 진행된 광고 활동만으로도 약 10억 원에 가까운 수입을 얻은 것으로 보인다. 세 번째로는 기타 수익이다. 고현정은 과거 출연한 드라마의 판권 수익, 방송 및 행사 출연료, 투자 수익 등 다양한 루트를 통해 부가적인 수입을 꾸준히 창출하고 있다. 특히 부동산 및 주식 투자에서 나오는 수익이 정기적으로 발생하며 이와 같은 기타 수입은 월 3억 원 정도로 예상된다. 2025년 5월 고현정의 추정 총수입 연기활동 약 3억 원, 광고 및 모델료 약 10억 원, 기타 수익 약 3억 원, 총합계 약 16억 원. 이처럼 고현정은 연기뿐만 아니라 광고, 투자, 브랜드 활동 등 다방면에서 활발한 활동을 통해 압도적인 수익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오랜 세월 스타로 군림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 고현정은 오랜 연예 활동을 통해 막대한 자산을 축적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절제되고 조용한 라이프 스타일로 잘 알려져 있다. 그녀는 사치스럽거나 과시적인 삶과는 거리를 두며 자산을 관리하는 데 있어 신중하고 전략적인 태도를 유지해왔다. 특히 고현정은 사회공헌 활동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과거 여러 차례 장학재단과 복지기관에 기부한 사실이 알려지며 대중의 존경을 받았으며 개인적인 선행은 조용히 실천하는 편이다. 대중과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피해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는 모습은 그녀의 진중한 성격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다. 그녀의 자산관리 스타일은 보수적이면서도 장기적인 안목이 돋보인다. 부동산, 주식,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분산 투자 전략을 펼쳐 안정적인 수익을 거두는 한편, 한 분야에 무리하게 올인하지 않는 균형 잡힌 접근으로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다. 대중은 고현정을 단순한 배우 그 이상으로 바라본다. 탁월한 연기력뿐 아니라 지혜로운 자산 운영과 사회적 책임의식까지 갖춘 인물로 평가하며 많은 이들이 그녀를 워너비 라이프스타일의 대표주자 중 하나로 꼽는다. 고현정은 단순한 연기자를 넘어 뛰어난 자산관리 능력과 사회적 책임감까지 겸비한 진정한 여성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2025년 5월 기준으로 추정되는 그녀의 어마어마한 자산과 수입은 단지 유명세에 의존한 결과가 아닌 오랜 시간에 걸쳐 구축한 실력, 지혜, 그리고 꾸준한 자기관리의 산물이다. 연기라는 본업에 충실하면서도 사업과 투자, 기부 활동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영역에서 모범을 보이고 있는 고현정은 오늘날 대중이 바라는 이상적인 스타상, 상을 대변한다. 그녀의 행보는 단지 팬들뿐만 아니라 같은 업계 후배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현정에 대한 더 흥미로운 이야기와 스타들의 진짜 라이프 스타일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